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케도냐를 떠날 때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 두 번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과실이 번성하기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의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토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사 장 십 절에서부터 이어지는 빌립보 성도들에게 대한 그 감사의 말의 마지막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서 받은 그 선물에 대해서 매우 신중하게 감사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인고 하니 바울의 선교의 대원칙은 잘 아시는 대로 자비량 선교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손을 벌리지 아니하고 자기가 스스로 장막을 짓고 그래서 생긴 수입으로 선교의 물질적인 부분들을 감당하는 자비량 선교가 그 사도 바울의 그 선교의 기본적인 원칙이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바울을 대적하는 자들은 바울이 돈을 벌려고 하는 상업적인 의도를 가지고 복음을 전한다고 그 바울을 공격을 했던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선의를 가지고 깨끗하게 일을 해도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비틀어서 말하고 없는 사실을 더하는 사람들이 늘 있습니다. 이 바울도 그런 곤혹스러운 상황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구 장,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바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바울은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면서 값을 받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장막을 지으면서 경비를 충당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빌립보 성도들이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있다는 소식을 듣고서 에바브로디도 편에 선물을 이렇게 물질적인 후원을 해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딜레마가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선교의 기본적인 원칙이 자비량 선교인데 그 빌립보 성도들이 이 사도 바울이 너무 어려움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 선교의 기본 원칙을 알고 있었는지 혹은 잘 의식을 못했는지 모르겠지만 물질적인 후원을 해옴으로 말미암아 결과적으로는 사도 바울의 선교의 원칙을 침해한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빌립보 성도들이 그 물질적으로 후원을 한 것에 대해서 감사를 표하기를 원하는데 그 감사를 표할 때 그 감사의 표현이 잘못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 것을 의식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십 절이나 하라면서 이것을 아주 신중하게 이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나는 자족합니다. 그렇지만 나에게 후원해 주신 빌립보 성도들의 그 물질에 담긴 마음에 대해서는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나는 자족합니다. 그렇지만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 두 가지를 다 표현하려고 지금 사도 바울이 애를 쓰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본질적으로 지금 감사하는 것은 빌립보 성도들이 보내온 그 물질이 그 감사의 실질적인 조건이 아니라 그 물질에 담겨있는 빌립보 성도들의 사랑, 그리고 그 희생, 그것이 너무 기쁜 겁니다. 그 마음이 기쁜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 사도 바울은 지금 그 물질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냐면 이 빌립보 교인들이 신앙적인 성숙이 이 물질적인 후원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신앙의 성숙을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사도 바울의 진짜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 성숙한 마음을, 그 희생적인 섬김의 마음을 사도 바울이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감사를 표현했을 때 이 소식을 그 사도 바울의 대적자들이 들었을 때 이것을 빌미로 삼아 공격할 수 있죠. 봐라, 사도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고작 물질적 후원 받으려고 한 것 아니냐? 지금 받지 않았느냐? 이렇게 사도 바울을 공격할 수 있을 만한 빌미가 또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또 하나는 사도 바울이 이것에 대해서 감사했을 때 빌립보 성도들에 대해서는 사도 바울이 그 물질을 받고 또 이렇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을 봤을 때 지속적인 물질적인 후원을 원하고 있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부분에 대해서 대적자들이 이 감사를 표현한 것을 악용할까 봐 혹은 빌립보 성도들 중에서 감사한다는 뜻이 완곡하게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 이런 뜻으로 이해할까 봐 사도 바울이 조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는 십팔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은연중에 앞으로는 나에게 이 물질적인 후원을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요. 사실은 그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전체적인 흐름에 맞습니다.
이것이 이제 오늘 그 본문 말씀 그리고 사 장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내용을 사실 다 함축하고 있는 건데요. 그 구체적인 내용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께서 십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이것을 배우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배워야 되는 것은 자족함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이렇게 말하면서 이 자족을 배웠다는 것을 두 차례에 걸쳐서 강조하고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렇게 담대하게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렇게 말해요. 그러나 지금 물질적 후원을 받고서 사실상은 나는 다 자족하다. 이 말은 사실은 필요한 것이 아니다 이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빌립보 성도들이 열심으로 물질적 후원을 하고서 섭섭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이고 기껏해서 보내드렸더니 자족한다고 말씀하시네. 보낸 사람이 좀 서운할 수 있잖아요. 이 어감이 묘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이렇게 또 칭찬을 하는 거예요. 그것을 이렇게 지금 사도 바울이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지를 잘 설득하려고 지금 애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예전에 빌립보 성도들이 다른 교회들은 사도 바울의 선교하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않을 때 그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다. 참 고맙다. 지금 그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 두 번 나의 쓸 것을 보내었다. 그때도 물질적으로 후원해 준 것 감사하다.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렇지만 십칠 절에 다시 자기가 자족한다는 얘기로 다시 돌아갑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감사와 나는 자족하다 얘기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십칠 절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그렇지만 나는 그것을 구하지 않았다. 그리고 앞으로도 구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나는 자족하다. 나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큼으로 나는 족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도 바울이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현대에 있는 여러 가지 선교적인 상황을 이렇게 보면서 이것을 그 당시에 그 다른 사도들은 물질적 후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나쁜 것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이런 방식을 택한 거예요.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복음을 전하면서 나는 값을 받지 않겠다. 사도 바울이 굉장히 고집스러우셨죠. 이것을 우리의 현대 선교에 한번 우리가 적용을 한다면 우리가 선교할 때에도 그 선교지에서도 선교사들께서도 이게 지나치게 노골적으로 fundraising 하는 거, 저는 그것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미묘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선교지에서도 그 네트워크가 좋으신 선교사께서는 굉장히 이렇게 선교 후원금을 많이 모금하시고 또 그런 면에 또 은사가 없으신 분들은 또 굉장히 빈익빈 부익부, 이게 선교지에서도 그대로 벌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부분들 해소하기 위해서 제도적인 것들이 좀 잘 이렇게 정확하게 좀 마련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아, 그 다음에 선교사들도 어렵다고 해서 너무 쉽게 손을 내미는 것은 선교사로서는 좀 지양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정확히 어떤 선, 윌리엄 그 캐리인지 아니면 허드슨 테일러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분께서는 선교할 때 절대 사람에게 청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조지 뮬러가 고아의 아버지라고 하지만 조지 뮬러가 몇만 명이 되는 교화를 이렇게 후원하면서 실질적으로 직접적으로 후원을 요청한 적이 없다고 이렇게 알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면에서 조금 그 선교사가 됐던 아니면 자선사업을 이끄는 목회자가 됐든지 간에 물질적인 필요가 분명히 있고 후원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너무 즉각적으로 이렇게 쉽게 쉽게 손 벌리는 거, 이거는 조금 이 사도 바울의 예를 통해서 볼 때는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다. 이렇게 저는 그렇게 적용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실제 현장에서는 여러 가지 미묘한 부분들이 있겠죠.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의 이 정신은 우리가 매우 높이 생각하고 이것을 적용해야 될 부분이 있다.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싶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십팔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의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여기에서 우리가 어, 가난한 이웃을 돕고 헌금을 하는 행위가 실질적으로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신학적인 토대를 지금 주고 있어요. 우리가 들은 예물이 결국은 일차적으로 누구에게 드린 겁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린 것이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기뻐한 것은 무, 왜 기뻐했냐면 나에게 물질적인 후원을 해서 기쁜 것이 아니라 나에게 물질적인 후원을 한 것은 사실상은 하나님께 드린 것이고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그것을 더 풍성하게 너에게 채워줄 것이기 때문에 나는 기쁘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나에게 보내주어서 내 곤욕스러움을 도와주었기 때문에 기쁜 게 아니라 이게 너희에게 복이 될 것이기 때문에 나는 기쁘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을 보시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 선행을 갚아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난한 자에게 베푸는 것은 하나님께 돈을 꾸어드리는 거라고까지 표현하겠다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은 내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동조하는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 베푼 것이 사실상은 누구를 위해서 쌓는 것이라고 말씀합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쌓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베푼 것이 곧 주께 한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결국은 다 자기를 위해서 쌓는 것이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님들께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그리고 가난한 이웃을 드릴 때 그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향기나 향기로운 제물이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그 사도행전 십 장을 보셔도 고넬료가 그 기도하고 구제하는 데 힘썼습니다. 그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구제는 하나님께 상달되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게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또 기쁘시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십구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다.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모든 필요를 너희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것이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경험되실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을 보시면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 자손이 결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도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하나님께서는 에베소서를 보시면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풍성함이 경험되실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십구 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께서 나의 하나님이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의 하나님이.
그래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을 보셔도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의 하나님. 이것은 엄청난 말입니다. 나의 하나님. 신약 성경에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부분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외에는 빌립보서 일 장 삼 절과 오늘 본문 사 장 십구 절 두 번밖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했던 사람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조화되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입으로 그냥 나의 하나님 한다고 그 울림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굉장한 마음의 감동이 되었을 거예요. 사도 바울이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이 어떤 의미인지 알기 때문에 이 빌립보 교인들은 이 사도 바울께서 나의 하나님이 이렇게 말할 때 그 마음에 큰 감동이 되고 아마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나도 정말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이 맞죠. 다 나의 하나님이시지만 정말 그 말씀을 회중 앞에서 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신앙적인 삶을 우리가 살아가면 얼마나 감사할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적으로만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체험 속에서 경험된 하나님, 그래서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고백이 있으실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